누구예요? <laughs> 옆에, 옆에 있는 분인가?
그치, 놀랍지 않아? 얼굴 바뀌었는데?
어, 많이 놀랐다.
어?
<laughs> 음.
오늘은 또 이런 느낌이네 또.
혹시 뭐 잘못 먹었니?
실망스러운 건 아니지?
아, 전혀, 전혀, 전혀. 근데 사실 키 작은 남자 처음 만나봐.
그래서 좀 징그럽니?
아, 진짜? <laughs> 그렇지.
요즘은 미국에서는 이튿날부터 키스하고 막 그러던데.
이튿날 되기 전에 하지 않아? <laughs> 어?
그럼 키스할까?
<laughs> 아니, 너무 성급하다.
<laughs> 귀가 많이 세구나.
<laughs> 나 키 안 세?
내가 봤을 때 지금 귀에 눌린 것 같아서 지금 내 손이 굉장히 많이 어색하고 있어서 지금 너 거의 무당 같아. 같이 트리를 만들어 보는 건 어때?
어? 트리를 만들자고?
이거 내가 들게. 어. 대신 내 팔짱을 낄래?
어, 그래. 아, 오빠가, 오빠가 말 안 하려도 내가 낄라 그랬어.
<laughs> 아, 좋다. 와, 트리다.
그냥, 우와, 트리다. 우리 트리 만들기로 했잖아.
잠깐, 이거를 그냥 훔쳐갈까?
손 시려.
손 시려? 장갑 끼지 그래서. 에이.
깍지 끼는 거 안 돼? 대박.
여기 다 있네. 아, 트리 판매하네, 여기서.
대박. 대박이다.
어? 여기 들어가서 그러면은 우리 살 거 살까?
대박. 나 트리 진짜 오랜만에 사.
야,
어렸을 때 사고 한 번도 안 사봤어.
저기 이거 애기, 애기 트리네.
애기 트리가 귀여운데?
응.
어, 이렇게. 이렇게.
아, 그렇지.
어, 이렇게.
그런 느낌이지.
나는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?
그래?
어, 이거를 그냥 이렇게 군데군데다가.
아, 그래. 너, 너 하고 싶은 데 다 하자. 트리 이거 세팅하면서 내 의견은 하나도 없었어.
응. <laughs> 뭘 되게.
다 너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는 거야.
아니, 오빠가 하고 싶은 거 고르라고. 이쁘다.
그래, 다 네 맘대로 해라.
<laughs> 어, 이쁘네.
이쁘지 않아요?
이뻐.
어, 이, 이 세팅 어때요? 네, 감사합니다. 얼마예요?
육만 원입니다.
네.
아, 네.
더치페이 할까? <laughs>
오빠 발이 되게 작구나.
나 오십.
아, 진짜?
어.
나도 오십이야.
어, 진짜? 우리 잘 맞는다.
<laughs> 아!
우리는 사랑 중. 저도 많이 많이 사랑해요.
얼마큼?
네 몸집만큼. <laughs> 너랑 있어서 그런지 더 맛있다.
달지?
응.
나도 오빠랑 있어서 그런지 더 뜨겁다.
아, 너 무슨 뭐 멘트 공부하니?
아니, 되게 발광한다, 우리, 그치?
미쳐 말광하고 있네.
어,
와, 되게 이쁘다, 그지?
어, 진짜 예쁘다.
와, 귀여워?
응.
이건?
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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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
우리 나가서 키스할까?
오빠 되게 박력 있다.
너 분위기 있게 해줘야 된다.
호정 하트. 사랑과 기쁨이 가득한 이날, 너와 나 둘만의 이 시간. 하얀 눈이 오지 않아도 행복한 이유는 세상에서 가장 큰 선물, 너가 있어서야. <laughs> 이따 화장실에서 키스하자.